나는 내가 주인공이 될 거야. 눈앞에 펼쳐질 거야. 나만의 전성시대 끝까지 달려간다. 아두 저 멀리 꿈을 쫓아간다. 아두 멈춰서질 않아.
갑자기 왜 이렇게 심장이 뛰니겨? 원래 이렇게 예뻤나? 아우, 천사가 따로 없네. 아니, 혹시 날개를 몰래 접어둔 건 아니겠지? 아이고, 피부는 어쩌면 애기같이 이렇게 뽀얗고 맑을 수가 있는겨. 어? 아이고, 우는 것 좀 봐. 맞아. 천사의 미소가 따로 없어. 여치씨, 내가 딱 한 번만 도둑질 할게요. 예? 이건 절대 내 탓이 아니오.
이런 이게 어디서 같은 입술 쳐 들이대고 지랄이야 죽을라고.
아이고, 이건 사탄이요. 하마터면 악마의 유혹에 빠질 뻔했겨. 아이고, 사탄 저리 가!